한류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국내보다는 해외 무대에서 더 주목받는 인기 스타들이 생겼습니다. 밖에서 더 잘 나가는 K스타는 누굴까요? 아시아 프린스라는 별명을 가진 이광수. 한국 사람은 이 별명이 웃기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그는 아시아 전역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큰 키와 뛰어난 유머 감각으로 아시아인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사실 아시아 프린스의 원조는 장근석이죠. 연기, 노래, 진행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신곡을 발표하자마자 일본 차트를 석권하며 영원한 아시아 왕자 클래스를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대륙의 여신 추자현입니다. 지난 2011년 드라마 아내의 유혹의 중국판인 회가적 유혹으로 중국에 진출했는데요. 톱스타 반열에 오르며 대륙을 제대로 흔들었습니다. 런닝맨의 멤버인 김종국도 이광수처럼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그의 예능이 해외에서 인기를 얻자 가수였던 김종국의 노래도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바비 인형 한채영은 헐리우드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쾌걸춘향의 흥행으로 얻은 중화권 인기에 더해 작년 줄리아 로버츠와 같은 소속사와 계약하며 헐리우드 사냥에 나섰습니다. 아이유는 노래와 연기 둘 다 훌륭한 가수인데요. 아이유 주연 드라마들이 대만에서 매우 인기가 있었고요. 이번 신곡이 아이튠즈 앨범 차트 11개국에서 1위를 차지하며 해외 팬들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